그리고 또 이 대배우 선배님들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, 아, 우리 또 두 얼굴의 이혜영 배우님, 또 안호주의 그 악행, 우리 최민수 씨가 극 중에 안호주 역할로 나오시거든요.
아,
어떠세요, 두 분과 함께하면서 이준기 씨?
저희 드라마의 진짜 중심을 잘 잡아주고 계시고 저희가 참 두 선배님들 덕분에 이게 더 편하고 재미있게 촬영을 할 수 있지 않나.
네네.
정말로 그게 중심을 꽉 잡아주세요. 두 분 하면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정말 우리나라 최고의 배우분들이시잖아요.
그렇죠. 맞습니다.
저는 이 두 분을 이렇게 빨리 만나게 될 줄 몰라서 지금 너무 영광이고 하루하루 이렇게 선배님들과 하는 게 너무 행복해요.
네네. 네.
배울 점이 너무 많고 저한테는 하루하루가 정말로 이 어떤 새롭게 태어나는 그 연속인 것 같아요.
네.
선배님들과 붙을 때.
근데 이제 저나 뭐 시청자분도 공감하시겠지만 이 예고편하고 이제 브라운관을 통해서 무법 변호사의 티저나 영상을 보게 되니까 좀 무섭거든요.
네. 네.
두 분 너무 무섭고 너무 하고 실제로 현장에서도 무섭나요?
무서워요. 예희 씨가 한번 얘기해 주세요. 네.
아, 전혀 그 정반대고요. 특히나 이혜영 선배님은 저랑 붙는 씬이 굉장히 많아요.
네. 아, 그렇죠.
근데 너무 딸과 모녀, 그러니까 딸과 그 엄마 이렇게 찍다 보니까 지금 서로 <clears throat> 사실 악행을 저지르는 걸 하재가 발견을 했고 뭐 이런 상황이 나가야 되는데 둘 다 NG를 내고 있어요.
항상. 네.
왜냐면 너무 친하고 따뜻한데 이게 나쁜 쪽으로 가다 보니까 잘 안 돼가지고 예, 그 정도로 되게 좋으세요.
<laughs> 네.
너무 좋으시고요.
네.
혜영 선배님 소녀 감성이세요. 되게 이제 강하게 생기셨잖아요.
네, 여기 지금 마더 테레사라고 <laughs> 저기서 또 살짝 미소를 띄워주셨는데도
네. 네. 되게 좀 처음 보면 살짝 선배님이 차갑게 느껴지는 그런 선입견이 있는데 막상 만나면 선배님 너무 소녀 감성이세요.
네.
너무 귀여우시고 큐티 큐티하시고 아 정말 되게 여리시고 또 섬세하시고 그래서 너무 따뜻한 마음을 항상 느끼고요.
네. <laughs> 네.
최민수 선배님 뭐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남자 배우잖아요.
최고죠, 최고죠.
네, 카리스마의 짱.
네, 최고죠.
그래서 아 내가 연기를 조금이라도 준비해가지 않으면 정말 맞겠다, 혼나겠다.
<laughs>
이런 생각까지 하면서 너무 떨렸어요. 그래서 최민수 선배님 같은 경우는 제가 꿈을 꿀 정도로 정말로 이 캐릭터에 집중을 많이 했는데 현장에서 너무 자상하세요.
네네.
그리고 배우들, 후배 배우들의 연기를 다 모니터링 해주시고 직접 그 모니터를 갖고 오셔서 직접 보시면서 아이디어도 본인이 제공해 주시고 네, 너무 감사해요.
야, 그 정도로 열정이 넘치신 두 배우님도 오늘 첫방 때 같이 함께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
네, 네, 네.